다 함께 찬송가 375장 귀한 찬양으로 6월 18일 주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42장 한 장 더 박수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5장 1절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하신 후에 저와 여러분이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복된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 43장을 시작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45장은 이방 나라, 즉 바사의 왕 고레스를 통하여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마지막 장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고레스라는 인물을 선택하셨다. 고레스가 그냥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힘대로 살아가서 그러한 역사가 쓰여진 것이 아니라 만유의 주님이신, 만주의 주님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고레스 한 사람을 선택하셨다. 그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5장 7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죠. 나는 빛이 짓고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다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의 손에 다뤄지지 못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손에 다루어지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에는 제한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만큼의 영역에서만 하나님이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은 이곳에서도 하나님이시고 저곳에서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이곳에서 저곳에서 또 이 사람을 통하여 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펼쳐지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는 것을 깨달아 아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니 고레스라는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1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한 사람 고레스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따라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에스라 1장 1절에는 그 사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 고레스 왕의 마음 또한 감동시키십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고레스라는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레스가 감동을 받으니 어떻게 행동하였을까요? 바로 이스라엘이 다시 자신들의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시 그곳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짓고 살 수 있도록 그가 오히려 이스라엘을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신 것과 같이 지금도 동일하게 이렇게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동일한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을 때로는 하나님을 알지는 못한 자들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잠시 저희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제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나고 그렇게 당연히 어떠한 길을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지금 이 자리에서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조금 특별하고 참 신기한 경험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되어서 수능을 이렇게 치르고 입시를 담당하셨던 우리 선생님께, 학원 선생님께 제가 이제 성적표를 들고 갔습니다. 그 선생님 평소에 정말 너무 너무 이렇게 칼 같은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딱 성적표 내밀면 너 여기 이거 지원, 이거 지원, 이거 지원 이렇게 정말 정확하게 컨설팅하고 거기에는 일말의 어떤 따뜻함이 없는 그런 선생님이셨습니다. 제가 선생님 앞에 이렇게 딱 앉았는데요. 선생님을 저를 앉혀놓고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제가 얼마나 긴장이 됐을지 짐작이 가시리라 생각합니다. 가만히 그 정적이 이어지는 가운데 선생님이 갑자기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다른 애들한텐 너 이 성적에 맞춰가 이렇게 하겠는데 드림아, 나는 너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다. 내 말문이 막힌다. 나는 너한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다. 너가 지금까지 보고 배운 것, 너의 환경 가운데 너의 몸에 배어있는 것, 그 길대로 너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너의 대학교를 선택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날에 그 선생님을 통한 이야기를 듣고 제가 전율이 있었던 그 순간을 여전히 잊지 못합니다.
믿는 선생님도 아닌 믿지 않는 선생님의 목소리를 통하여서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확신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은 이렇게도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늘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어떠한 조언뿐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너무 크고 너무 대단하신 분이셔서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믿지 않는 자의 입술을 통해서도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렇게 알게 되었던 순간을 제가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다. 우리 하나님은 성전, 성전의 방, 우리의 삶의 자리, 비즈니스의 자리, 회의의 자리, 침묵을 하는 자리, 그 어떤 자리이든지 구원받은 성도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제한 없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온 세계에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통로든 사용하셔서 우리를 건지실 때 우리가 그것을 이제 깨달아 알게 되는 그 순간에 오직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오늘 이 말씀 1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고레스에게 기름 부음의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통해 우리가 장차 오셔서 기름 부음 받으신 우리의 그리스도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기름 부음을 받는 세 부류들이 있죠. 네, 어떻게 되죠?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부류가 아니면 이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만 기름을 부어서 성별하였죠. 그런데 오늘 이사야 말씀에 이 고레스한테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다 말씀합니다. 아니, 너무너무 파격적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예언자도 왕도 아닌 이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으셨을까? 우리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시기 위해 정말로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틀을 뛰어넘어서 그를 구별하신 것입니다. 그를 통해 어떻게 하셨죠? 정말로 불패할 것 같은 최대 강대국인 바벨론을 무너뜨리셨고 그 바벨론의 압제를 당하던 이스라엘을 굳건하게 구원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행하셨습니다. 계시록 18장을 보면 사탄의 권세를 무엇으로 비유하냐? 큰 성 바벨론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인생은 원래 영적인 바벨론의 포로이죠. 그러나 부음받으신 우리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그 영적 바벨론부터 우리를 살리시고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멀어버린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다시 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영적 바벨론으로부터 생명을 건지신 십자가의 승리는 몇 번 일어났죠? 단 한 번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그 한 번의 십자가의 승리하심과 우리를 해방시키신 그 사건은 그 한 번을 통해 지금까지, 아니 앞으로도 영원히 그 효력이 유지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이들은 주장합니다. 그 십자가가 갱신되어야 한다고, 새로 계시받은 제2의 예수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이고 그것은 이단이고 그것은 가짜입니다. 45장 1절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잠시 이 45장 1절 말씀의 이 부분으로 잠시 들어가자 보면, 고대 전쟁에는 성문이 열리면 우선 절반은 승리한 것입니다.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리면은 승리의 절반이죠. 그 다음에는 무엇을 했냐면 이 문이 다시 닫히지 않도록 방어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 이 원어로 다시 읽어보면 영원히 닫히지 않게 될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고레스를 통해 예포된 우리 예수님의 승리, 우리 예수님의 그 승리의 능력은 완전하고 영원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일부분에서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의 전 영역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를 통해서 또 때로는 믿지 않는 자의 입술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님의 승리가 2000년 전에 그 시작된 그 귀한 승리의 역사의 그 능력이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으며, 우리가 그 귀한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여 오늘도 공중권세 잡은 어둠의 권세를 우리가 대적하고 빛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승리하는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모든 것이 아버지께 속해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 우리의 모든 만남을 주관하여 주시고 허락하신 구원의 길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승리가 지금도 우리에게 능력이 됨을 기억하게 하시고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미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생명과 빛의 권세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건강한 신앙으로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고 맡겨주신 영혼구원의 사명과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여름 사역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다 잘하는 모든 부서 위에 앞서가시는 은혜로 충만히 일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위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예수님 마음, 예수님 뜻, 그것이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될 때 허락하신 심령들에게 생명이 공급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참으로 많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쾌락에 중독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사 정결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이 세워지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생명의 탄생의 소리가 다시 울려 퍼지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